약커터, 약펀치, 약분쇄기 사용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약커터입니다. 약커터의 뚜껑을 열고 알약을 가운데 부분에 맞게 올려둡니다. 뚜껑 부분에 칼날이 있어 뚜껑을 닫으면 알약을 자를 수가 있습니다. 칼날이 있어 위험하므로 사용 시 주의하십시오. 약 펀치입니다. 약을 펀치 구멍에 맞게 끼워 넣습니다. 그 후 펀치를 누르면 알약만 분리가 되어 빼서 복용하시면 됩니다. 정제약이 작아서 빼기 힘들 때나 떨어뜨릴 우려가 있을 시 사용하기 편리합니다. 약 분쇄기입니다. 약 분쇄기에 뚜껑을 열어 분리시킵니다. 그 후 알약을 넣고 뚜껑을 돌려 닫으면서 분쇄시켜줍니다. 뚜껑을 닫는 것만으로도 간편하게 분쇄시킬 수 있습니다.